오, 대박. 이거는 뭐 제주대회 인증 상품이나 다름없습니다. 저희는 한번 제주 서핑대회 한번 갔다 왔구나. 처음이에요. <laughs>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차... 오랜만에 하니까 떨리죠.
음.
음. 안녕하세요.
서브웨이입니다.
빠밤.
빠밤.
아, 드디어
제주대회가 끝났습니다. 아,
라이브 방송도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희가 거의 한 사백 분 정도 넘게, 사백 분이 넘게 들어오시고, 예, 동시 신청하시고 끝나자마자 거의 총 누적 시청자 수가 칠천 분 정도 됐던 것 같고, 슈퍼챗도 정말 많이 보내주셔서 유익한 서핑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시 시청 감사합니다.
리스펙! 저희가 이번 중문대회에서 받은 경품들을 좀 리뷰를 <laughs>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서핑대회 아직 안 가보신 분들 많을 텐데, 서핑대회 가시면은 일단 참가나 참가 신청을 할 때 받을 수 있는 경품이 있고, 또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경품도 있고, 부스마다 또 준비한 그런 경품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셔서 서핑도 즐기시고 또 이렇게 경품을 타오는 재미도 느끼실 수 있거든요.
경품 소개를 못할 뻔했는데 다행히 저희가 경품을 당첨이 돼가지고
<laughs> 경품 당첨이 돼가지고 서핑대회 경품 언박싱 영상!
언박싱 빠밤.
빠밤. 이제 참가 신청을 하면은 요런 백을 하나 받을 수 있는데, 일단 이 백이 엄청 좋아요. 서플로 적혀있는 백. 환경보호를 위해 비닐 사용을 자제해야 하지만 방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비닐 제작된 본 백, 백팩을 사용하고 버렸을 때는 해변에 버려진 쓰레기를 담아서 본 제품과 함께 분리수거를 꼭 해주기를 당부, 당부드립니다.
폐슈트 열다섯 벌을 보내주면 다시 한 장의 새 슈트를 다시 보내주는 운동도 하고, 그 폐슈트를 이용해서 따로 이렇게 주머니를 제작해서 판매도 하는 그런 사업을 또 벌이고 있기도 해요.
이거는 뭐 제주대회 인증 상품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거 있으면
이거 있으면 아, 저 사람은 제주 대회는 한번, 제주 서핑대회 한번 갔다 왔구나. 짜자잔.
바로
국민 서퍼 수건 무라사키 타월 라이드 라이프. 매년 이거 진짜 제주 서핑대회 때마다 받을 수 있는 건데, 예.
협찬을 받은 게 아니고 직접 대회 측에서 구매를 해서 넣어준다고 해요.
어, 뭐 트립 가거나 서핑 후에 그냥 몸 두르고 몸 닦고 할 때 엄청 유용하죠. 이거 잘 마르고. 여기 선크림 뷰디아니 soothing tone-up 선크림 에스피에프 오십에 피에이가 뿔뿔뿔뿔이네.
어디 건가요?
네, 여기나 있네요, 피에이가.
어.
soothing tone-up이어가지고 수분기가 좀 많을 것 같아요. 선크림을 바르면은 좀 건조하고 텁텁한 느낌이 들 때가 많은데 그런 거를 조금 보완해주지 않았을까. 선크림이 또 있어. 제주 서퍼들의 피부를 지켜라 이렇게 써있는데요.
네?
달바?
네, 그리고 여기에 달바 화이트 트러플 인텐시브 앰플까지 네, 샘플 들어있고요. 요것도 항상 들어있는 제주 오픈 노트. 이거 상당히 꿀이에요. <laughs> 꿀아이템.
적어도 육 개월은 다른 노트를 안 사도 되는.
안 산다는 괜히 다이어리를 샀구나. 모자 이거 제주 오픈 제주 마크 그려져 있는 모자. Flex Fit이죠? Flex Fit.
뭐 볼컴이라든지 그런 브랜드에서 아마 여기 업체를 통해서 모자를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
음.
지금 로고는 이제 메인 스폰서 까웨가 박혀 있지만 모하비라는 브랜드에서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모하비가 어떤 업체인지 제가 봤더니
다양한 종, 종목의 유니폼 맞춤 제작, 그리고 뭐 티셔츠, 래시가드, 수영복.
이런 거를 제작하는 부산에 있는 업체라고 합니다.
네.
네, 아주 소재도 좋고요. 색깔도 예쁘고요.
음.
네, 뭐 박음질 하나 어디 이상한 곳이 없어요. 아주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짜잔.
짜잔! Wetsuit 전문 브랜드 서플로.
빠바바바.
아, 이 맛에 서핑대회 가죠? 근데 저희 진짜 처음이에요. <laughs> 오, 대박. 이게 진행해주시는 분이 이 상자 안에다가 다른 경품들도 엄청 많이 <laughs> 넣어줘요.
진수 사장님 감사합니다.
서프랩! 대박! 대박 나라 서프랩!
예, 대박. 음?
자, 메인으로 받은 거. 한번. 아, 근데 느낌이 좀 안 좋았어. 왜냐면 여기에 X small이라고 <laughs> 써있었거든. 이게 이제 customer service guide가 여기 써있고요. 정품이니까. 짜잔, 따라라라란.
짜잔.
스킨 소재에 이렇게 여자분들 제가 딱 너무 귀여워하실 만한 핑크로 이렇게 서플로라고 써있는데,
음. 모델명은 여기 써있는 것 같아요. 할로우 이 밀리미터 제니스 플렉스
음. 좀 희망적인 거는 아까 제가 설명을 듣기로는 같은 모델 안에서 재고가 있을 경우에 사이즈 교환이 십오 일 안에 가능하다고 들었거든요. 한번 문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지금 시즌에 입기 너무 좋다.
이 밀리미터입니다.
네, 이 밀리미터. 지금, 지금 입어야 돼.
지금 시즌 제주도에서
지금, 지금. 지금부터 완전 뽕 뽑을 수 있는 아이템. 짜잔! 어, 이거 진짜 예뻐요. 임페리얼 모션. 오, 안에도 색깔이 되게 예뻐.
스프링 셔츠.
오, 이게 한글로 써있네.
오!
포장을 시키지 마십시오. 움츠런 건조하지 마십시오. 아, 이거 번역기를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 정도면은.
음.
네, 제가 팔이 좀 길긴 한데, 어, 팔도 거의 다 맞는데?
음.
네. 임페리얼 모션 항상 입어보고 싶었는데, 아, 이런 기회가 또 저에게 오네요. 이번 시즌에 아주 뽕 뽑겠는데, 이것도? 아! 데이지 데이즈. 오빠 건 없네? 와! 짜잔! 사이즈도 저한테 딱 좋은. 여기 사장님이 너무 예쁘셔가지고 사장님 입고 있으면은 다 사고 싶은. 실제로 사용해보시면 확실히 소재가 좋고, 뭐 서핑을 할 때나 뭐 물놀이를 갈 때나 어디에 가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제가 위에 게 막, 위에 거밖에 없는 건가요?
그렇네요.
요거는 알엘엠 웨스트 브랜드죠? 알엘엠.
머리가 커가지고.
어? 이름을 쓰는 건가? My name is 뭐 이렇게 써있는데? 어떻게 사용하는 모자지?
퀵실버 래시가드입니다. 사이즈가 L이에요.
요새 트렌드가 약간 좀 루즈하게 입는 거래요, 래시가드를.
음, 퀵실버 래시가드.
퀵실버. 아, 오, 예쁘다. 예쁘다. 이거 뒤에가 더 예쁜데? 짜잔.
래시가드.
뭐 퀵실버 제품 좋은 거는 다 아시니까.
음, Made for Surfing.
그래서 여러분 이거 혹시 저희 영상 보신 분들 중에 네, 댓글 달아주시면 본인이 한 남자 사이즈로 백오 정도 된다.
오
예, 평소에 엑스라지?
엑스라지.
엑스라지에서 투엑스라지 사이 정도 입으신다 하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착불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착불입니다.
퀵실버 코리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구독자분들께 대신 인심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또 꿀템이야.
오. 보드가 들었습니다. 저희 보드 받아왔어요.
너무 예쁘다. 노즈에 락커가 살아있어요. 진짜.
양웅걸 퍼니처 스튜디오. 아까 말을 들어보니까 제주 로컬 분이신데 가구를 만드는 스튜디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오. 이 제품의 용도는 여기에 이렇게 구멍에다가 향초 있죠? 향초를 이렇게 끼워서 그 받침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인테리어용으로 놓기에도 너무 좋고 서프샵마다 이런 교육 갈 때 아주 꿀템이죠.
할 때 이렇게 되면 테이크오프 성공! 이렇게 되면 테이크오프 실패!
실패. 자, 이거는 이제 저희가 계속 대회 때마다 촬영하면서 수고한다고 특별하게 또 메인 스폰서에서 챙겨주신 선물이거든요. 까웨! 바람막이! 이게 까웨가 원래 바람막이를 최초로 만든 그 브랜드잖아요. 오! 대박. 팔이 엄청 길어. 어? 팔이 진짜, 우와, 대박!
음, 이건
와! 팔 길이가 엄청 넉넉해서 촬영할 때 너무 따뜻할 것 같아요.
음.
이게 안 쓸 때 작게 접어서 가지고 다니기 엄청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폈다. 이게 한 다음에 이거를
네. 요즘같이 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할 때, 간절기. 예, 그래, 그럴 때. 이번 제주대회에서도 까웨에서 후원을 받는 라이더들이 굉장히 좋은 성적들을 많이 냈어요.
음,
아마 또 든든하게 후원해주시는 만큼 이제 좀 풍족하게 <laughs> 훈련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까웨. 네, 앞으로도 한국 서핑씬을 위해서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와, 이거 무조건 프랑스 여행 가면은 약국에서 사와야 되는 브랜드거든요.
아,
바로 라로슈포제. 짐승 용량이야.
물놀이 후 몸을 말릴 필요 없이 젖은 피부 상태 그대로 발라도 된대요.
아, 진짜? 이번 중문대회 이제 시상자들에게 전달된 그런 은목걸이랑 금목걸이가 있었거든요. 예, 그 제품을 직접 제작해주신 락킹 에이지. 촬영 열심히 한다고 이렇게 제품을 실반지를 저한테 선물해주셨어요. 실반지 너무 예쁘죠?
음.
샤카 팔찌예요, 샤카 팔찌.
아, 그리고 이 브랜드 요즘에 유명한 분들이 하신다고 그러던데.
비티에스랑 그 워너원의 강다니엘도 여기 브랜드의 액세서리를 착용한다고 광고에도 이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 완전
자, 이렇게 저희가 엄청난 경품들을 많이 받아왔는데 사실 이것 말고도 다른 경품들도 엄청 많았어요. 막 카버보드도 있고 뭐 예, 서프보드도 있고 엄청난 그런 경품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고요.
서핑 대회니까 서핑 보드도 있고.
많은 그런 서핑 관계자분들께서 이 대회들을 후원해주고 계셔서 아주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음 대회에 가가지고 또 우리 한번 경품을 좀 노려볼까요? 아, 일단 요거 가지고 올 시즌은 될 것 같아.
네.
<laughs> 저희 이렇게 항상 협찬, 광고 열려 있으니까요. 많은 사장님들 보시고 언제든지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또 잘 리뷰하고 서퍼분들께 잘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리뷰하고 잘 홍보하고.
물론 좋은 제품일 때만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